오늘은 대학생활과 신문사 관련 밸런스 게임을 진행할 거예요. 가운데 분이 질문을 읽어주시고 하나, 둘, 셋 제가 하면 판에 들어주시면 됩니다.
건지광장 분수대에서 수영하고 에타 박제되기 vs 롱패딩 입고 오후 1시에 전북대 캠퍼스 매일 소리 지르면서 한 바퀴 돌기.
어? 나 지금 상상 중이야. 그러니까 그 분수대 그 얕은 물에서 이제 우리가 그치 수영을 하지 이제 첨벙첨벙.
<laughs> 수영을 해야 된다는 소리잖아요.
우리가 이제 수영모도 썼을까?
음.
아무래도 썼겠지.
<laughs> 네, 수영복 입었어요?
그냥 아 수영복은 조금 과할 수도? 아 난 정했어. Easy easy easy.
하나, 둘, 셋.
어?
수영 잘하세요?
그러니까 수영모 쓰게?
아니, 수영이 뭐고 잘하거나 상관이 없고 매일이라는 게 너무 걸려요, 저는.
운동하는 것처럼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응.
운동 좋아하시잖아요.
아니, 소리를 지른다잖아요, 소리를.
얼마나 규칙적이야.
목차 운동.
아니, 아니. 맨날 나가는 게 스트레스일 것 같아.
규칙적이야. 에타 슈퍼스타가 되고 싶다?
아, 타요 뭐 상관없습니다.
오.
공감 600개 받아요, 근데. 그래서 인터넷 커뮤니티 돌아다녀.
인터넷까지 가면 아닌 것 같아요.
와, 무조건이지. 분수대에서 수영을 하면 안 돼요. 감전사의 우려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감전당하기도 싫고 박제되기도 싫기 때문에 저는 패딩 입고 전북대 캠퍼스 매일 한 바퀴 돌게요.
배울 점 많은 훌륭한 교수님. 그러나 성적은 싸게 주심. 배우는 건 없어도 성적 퍼주는 교수님. 아, 이거 좀 고민할 시간.
많이 필요한데.
하나, 둘, 셋.
나 혼자 뭐야? 아, 둘이 비구나.
우선 성적을 퍼준다는 것 자체가 그래도 유도리가 있다. 그래서 그 점이 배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도리? 유도리 뭐야?
이렇게 쓰레기 돼버렸는데 괜찮을까요, 저희?
아, 난 진짜 의미 없다고 봐.
음,
저는 이 두 유형을 다 겪어봤는데 항상 기억에 오래 남는 건 전자더라고요. 일단 뭐라도 배워가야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어, 뭐가 되지?
오!
오, 재밌어. 헤어진 CC와 2인 1조 팀플하기 vs 구정문 버스킹존에서 공개고백 받기.
2인 1조는 좀 아니지 않냐?
하나, 둘, 셋.
왜죠?
아, 일단 구정문 버스킹 존이라는 장소 자체가 너무 파급력이 커요.
아,
역대급이기 때문에 솔직히 팀플은 그냥 혼자서 캐리하면 된다.
아니, 생각을 해봤는데 원래 A를 하려고 했던 이유는 헤어진 CC라는 건 일단 뭐가 잘 맞는 부분이 있었으니까 만났을 거 아니야.
아, 그치, 그치.
그래서 팀플 하면서 잘 맞을 수도 있을 것 같다 해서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난 팀플이 그냥 싫어.
아하.
아,
팀플이 별로여서 B로 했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는 그냥 한순간만 견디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공개 고백이요?
응.
근데 이제 그 에타에 올라왔어요. 선영이 누구야? 이러면서 아 신방 21학번 백선영 좋아해 이렇게 하면서 꽃 주면서 이렇게 꽃 주면서 고백한 거죠.
무슨 꽃인지가 중요할 것 같아.
아 죄송한데 장미꽃 100답 아니에요. <laughs> 백송이에요 그거. 이만해요. 요만한데 이제 그거 안고 집에 가야 돼요. 근데 곰돌이도 있어요.
<laughs> 곰돌이는 감당 못하는 걸로.
아 재밌다.
다시 A로.
3주 연속 발행하고 한 달 휴가. 연속 발행 안 하고 휴가 없음.
어.
하나, 둘, 셋.
왜?
3주 연속 발행 할 때만 힘들고 그거 하고 나면 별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할 때는 아 당연히 힘들죠. 그리고 발행 근데 만약 한 달 휴가? 이거는 좀 말이 달라요. 신문사에 아예 안 한다면서요. 그러면 당연히 한 달 휴가.
이건 제가 왜 이렇게 골랐냐면 기획서가 에바예요. 전자.
<laughs>
그러니까 이거 후자까지는 기획서도 괜찮고 좀 규칙적인 생활이 가능하다고 하면은 3주 동안은 아마 기획서가 안 나와서 힘들 것 같다.
아,
그리고 3주 연속 발행을 하면 우선 진짜 잠을 못 자가지고 자꾸 주름살이 생기는데 우리가 작년에 비해서 많이 늙은 이유가 뭡니까? 우리 3주 연속 발행 이전과 이후 사진 비교해보면 진짜 폭삭 늙어 있는 게 보여서 저는 그냥 연속 발행을 안 할래요.
맞습니다. 맞아요. 저희 아이크림 공부하기로 했거든요. 주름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네. 다음 질문인데요. 나만 빼고 일 다 잘하는 기자들 사이에서 일하면서 자괴감 느끼기. vs 내가 유일한 희망인 신문사에서 매일 소처럼 일하기.
하나, 둘, 셋.
음.
인생 참 재밌네요. 뭐 말씀해 보세요.
자괴감? 안 느끼면 되죠.
<laughs> 아니, 오히려 난 개꿀이다. 아, 오히려 좋아.
어, 아니, 다 이제, 다 신문사 사람들, 다 능력이 대단한 사람들이니까.
근데 이게 능력이 떨어지는 거지. 아무리 배워도 안 되는 거야.
아,
거의 뭐 도돌이표야.
안녕히 계세요.
아 근데 저는 맨날 소처럼 일하고 있기 때문에
오, 유일한 희망이다.
아니 제가 유일한 희망은 아닌데 저희 기수가 희망이거든요.
우리
저희 기수가 되게 저는 야물딱지다고 생각하고 갑자기 기수 죄송해요.
발행, 뭐야, 발언 괜찮나요?
논란이 있을 것 같네요. <laughs> 삭제해주세요.
여기에 자막으로 달아주세요. 백수아 씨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아니 죄송한데 삭제해주세요. 왕복 4시간 통학 vs 학교 앞 바퀴벌레 나온 자취방.
하나, 둘, 셋.
오,
왜죠?
나만 다르네? 아, 일단 저는 1학년 초에 그 왕복 2시간 통학을 해봤어요. 그것도 못 버티는 입장으로서 못 버틸 것 같고, 그리고 세스코 부르면 바퀴벌레는 해결되기 때문에
세스코 부른다고 바퀴벌레가 진짜 해결이 될까?
엄청 잘 됩니다.
아, 그렇구나.
혹시 바이럴인가요?
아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취소해야 되나요?
<laughs> 3시간 동안 태양볕에서 사진 촬영 vs 5시간 동안 기사 백 수정하기. 전 정했어요.
쉽지 않아.
하나, 둘, 셋.
오, 만장일치. 3시간 동안 태양볕에서 사진 촬영? 그거 제가 맨날 하는 일 아닙니까?
맞긴 해.
<laughs> 이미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 정도는 나한테 이제 일로 느껴지지도 않아.
맞아, 맞아. 맞지, 맞지.
그리고 두 업무 중에서 뭔가 변수가 많은 게 후자예요.
아, 맞아요.
아, 맞아, 맞아.
약간 뭐 추가 취재가 있다던가 하는 그런 변수가 많아가지고 3시간 동안 촬영은 좀 평화로울 것 같다.
어, 일단 5시간 동안 신문사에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 신문사가 되게 에어컨도 빵빵하게 나오고 먹을 것도 많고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버티면서 5시간 동안 있으면 땀도 안 나고 좋지 않을까.
네, 5시간 동안 해야 하는 선배 입장을 고려 안 하세요?
여기서 갈궈도 되나요?
아, 갈구는 게 아니라 이거는 오, 자기 입장만 보는 게 아닌가.
상황을 상상하면서 친구들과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좀 열심히 짜주신 것 같아가지고 시간 빨리 간 것 같네요.
항상 경험을 하고 있는 것들로 선지를 준비해 주시니까 약간 딱히 상상을 하지 않아도 이거 최악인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재밌었고 그리고 같이 동기들이랑 해가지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laughs>
최고.
전북대 신문
전북대신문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안녕!
안녕!